국민을 위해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선거법 때문에 지지선언도 못하고 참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도 한마디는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오늘이 대보름날입니다. 대보름날 우리들은 달을 보면서 소망합니다. 우리 동구 지역의 풍요와 안녕을 기원합니다. 저는 기원합니다. 사월 십일 날 오늘 여기에 계시는 분들하고 윤창현 후보하고 그 소망을 함께하고 달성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동구의회 의장 박영순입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가 꽃샘추위라 안 좋은 상황에서도 정말 동구를 사랑하고 우리 윤창현 의원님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귀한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대전의 미래와 동구의 발전을 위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출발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모든 열정과 지혜와 역량과 모든 것을 사월달 꽃피는 사월 멋지게 출발합시다. 감사합니다.